엔에이치농협은행이 십일월 말까지 신규 가계담보대출 신청을 아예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기존 대출 증액, 재약정도 하지 않기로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토지를 바삭하게 분석하는 토지쟁이 빠시기 조영식입니다. 부안에 오늘은 지금요 태풍 때문에 그 영향으로 비바람에 또 지금 천둥 번개에 난리가 났습니다. 어, 방송 도중에 천둥이 치더라도 좀 놀라지 마시고요. 어, 오늘은 우리 고객님들의 마음도 좀 지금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은행권에 뭐 대출이 지금 전면 중단이 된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우리 마음도 좀 난리가 난 것 같은데 어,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요, 일정한 수입에만 열심히 의존해서 산 사람들은 좀 마음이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좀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영끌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내가면서 대출의 한도를 너무 넘어서다 보니까 이렇게 은행권도 전면 대출 중단이라는 이 초강수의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사건이 나잖아요. 그럼 우리가 항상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방법을 우리가 생각하자고 했잖아요. 예전에 한번 영상에 제가 참고해 보시면 이 엘에이치 사건 이후에 토지 투자하신 분들 보면 앞으로 제가 그랬습니다. 농지증 발급 과정에 있어서 제한이 될 거고, 두 번째 카드로 대출 규제가 될 테니 활용해서 빨리 투자하실 분들은 해라 라고 했습니다. 역시 제일 먼저 농지증 발급에 관련된 부분이 지금 제한이 된다고 나왔고요. 두 번째 이 대출 규제 카드가 지금 나왔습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강하게 나올지는 몰랐거든요. 대출 부분 조금씩 한도가 조절이 될지 알았지 이렇게 초강수의 카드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상황의 본질을 보시면 여러분이 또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또 나만 뒤처지잖아요. 왜? 내가 주식 사면 떨어지냐고요. 타이밍이 잘못 맞춰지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왜 내가 투자 좀 해볼까 했더니 이제 이렇게 제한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그럼 나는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상황을 먼저 한번 보시자고요. 자, 최근에 제일 먼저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요, 부동산 담보대출을 십일월까지 전면 지금 중단한다고 합니다. 사실 은행도요, 그냥 조그마한 장사라고 생각해 보세요. 왜 빌려주고 이자 받고 안 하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전년 대비에 비율이 있을 거랍니다. 있을 거라고요. 이게 오, 육 퍼센트 이내로 해라고 했는데 올해 가계대출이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그 목표치가요, 이미 지난달에 칠 퍼센트를 윗도는 수준이 돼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난달에 올해 쓰야, 써야 할 이 대출 금액을 한도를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어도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전면 지금 중단을 하게 된 거고요.
지금 다음 뭐 우리은행 같은 경우도 전세자금 대출 중단해야 된다. 그러니까 집 사는 것뿐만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까지 중단을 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조금 심각하게 보셔야 되는 게 실소유자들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제 내 돈 가지고 집 사고 내 돈 가지고 전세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방법은 이게 없으면 월세로 살아야 되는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잠시 후에 제가 한번 다시 얘기할게요. 뭐 에스씨제일은행도 주택담보대출 일부 중단해야 되고, 카카오뱅크는 신용대출을 좀 많이 해줬던 부분에 연봉 두 배까지였는데 그걸 좀 조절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보면 이런 상황이 지금 되면 엘에이치 사건 이후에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투자자들은 발빠르게 그때 움직였거든요. 왜냐하면 그때 물건이 조금 더 많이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좋은 물건들을 투자자들은 또 쏙쏙 가져갔다고요. 자, 보세요. 집을 대출을 지금 중단을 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 사는 거, 전세비 이런 거 다 내 돈만 가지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안 되면 이제 월세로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어떤 투자자분들은요, 삼십억짜리 아파트, 오십억짜리 아파트 팔아가지고 월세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갈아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돈을 계속해서 버는 거고요. 제가 볼 때는요, 앞으로 갈수록 이 양극화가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팔 사람들 지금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내 집을요, 대출 없이 사갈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또 전세를 현금으로 들어올 사람이 있는지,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보유할 건지 매도할 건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투자하시는 분들, 땅을 살 사람들한테 한번 방법을 좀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은 사실은 현금 있는 분들 있잖아요. 현금으로 땅 살 사람들은 이 방송은 크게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이 가지고 투자하신 분들, 어떤 분들은 대출 이자 내는 거 싫다고 대출을 아예 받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앞으로도 좋은 자리 나오면 선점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대출을 활용해서 투자를 하시려고 했던 분들 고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땅이요, 일억짜리하고 오억짜리하고 위치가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대출들을 활용해서 좋은 자리를 선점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내 돈만 가지고, 내 있는 돈만 가지고 자리를 들어간다고 한다면 아유, 아무래도 위치가 거기에서 핵심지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동안 그렇게 했던 거죠. 자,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대책 방안 중에 하나는 담보대출을 활용하셔가지고 투자하실 분들 있잖아요. 올해 어쩌면 이게 마지막 기차, 마지막 탑승할 수 있는 기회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에라 모르겠다 나도 하고 관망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려고 했던 분들 사실 이 농협 이렇게 전면 중단한다고 하니까 이 날짜에 맞춰서 미리 와서 다 사인하고 받아가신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을 때 활용하는 부분인 거고요. 내가 대신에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 내 생활에 지장이 갈 정도까지는 저는 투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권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리한 그런 대출 이자를 내다 보면 이 투자가 조금 몇 년만 더 기다리면 정말 좋은 타이밍 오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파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대출인 경우에는 활용을 하시라는 겁니다. 결론은. 하지만 활용하고 싶어도 그 기차가 지금 떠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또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라는 겁니다. 타의가 아니라 지금 이 타임, 마지막 타임 아직 문 열려있는 곳 있거든요. 좋은 자리를 선점하시고 싶고 여기에 대출을 조금 활용하시고 싶은 토지 투자를 하실 분들은 아직 마지막 기차가 있으니까 빨리 표 끊어서 탑승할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토지, 이 토지쟁이 엄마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대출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여러분하고 함께 해봤습니다. 이게 은행이 지금 전면 막 중단이 된다 이런 내용들이었는데요. 그러면 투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앞으로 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